쫀득한 밥알 찹쌀떡의 환상적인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종로떡집과 참순찰떡방의 찹쌀떡을 비교 분석합니다. 밥알 찹쌀떡의 맛있는 세계로 함께 떠나요. 오 위입니다. 신선함 가득, 제주 한라산 쑥과 국내산 찹쌀로 만든 밥알 쑥찹쌀떡 두 상자 스물네 개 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갓 제조된 떡을 당일 발송해 더욱 쫀득하고 부드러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국산 찹쌀로 만든 종로전통떡집의 건강한 호두 영양찰떡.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만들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든든해요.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쫀득한 밥알 찹쌀떡 두 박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찹쌀떡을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기회. 든든함과 달콤함이 가득한 밥알 찹쌀떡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갓 지은 밥처럼 쫀득한 밥알 찹쌀떡. 참순찰떡방 공식 직영몰에서 마흔 개, 백오십 그램 푸짐하게 만나보세요. 입안 가득 퍼지는 찰진 식감과 달콤한 조화가 일품이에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달콤함이 당기는 순간 밥알 찹쌀떡이 당신을 기다려요. 일 위 떡의 자부심, 저당 밥알 찹쌀떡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개별 포장으로 편리하고 육백 그램 넉넉한 양으로 행복을 더하세요.